안녕하십니까. 배꼽 빠지는 문재인 유머 시리즈가 있습니다. 혹시 인터넷 서핑하고 다니시다가 가끔 보셨죠? 그걸 한번 다 모아봤습니다. 문재인과 정수기 이런 제목으로 방송하는데요. 굉장히 웃깁니다. 사실 이런 유머가 나돈다는 게, 이런 유머가 나돈다는 게 바로 이 정권이 끝나간다는 의미거든요. 이런 유머는 듣고 보고 즐기는 그런 유머지만 이게 확산되면 문재인의 수명은 더 빨라질 겁니다. 문재인이 자신의 얼굴이 담긴 기념 우표를 발행하라고 지시를 하고 판매 현장을 알기 위해서 우체국을 방문했습니다. 요즘 내 우표 잘 나갑니까? 그러니까 우체국 직원이 이야기합니다. 인기가 없습니다. 우표가 잘 붙지 않는다고 고객들의 불만이 큽니다. 하니까 그 말을 듣고 문재인이 우표를 한 장 딱 이렇게 침을 발라가지고 우표 딱 붙여봤거든요. 붙여보니까 아주 잘 붙는데요 하니까 우체국 직원이 머뭇거리다가 대답합니다. 사람들은 앞면에다가 침을 뱉습니다. 문재인 얼굴에다가 침을 뱉는다는 뜻이죠. 이게 기념 우표라는 제목으로 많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요즘 경제가 많이 어렵습니다. 사흘 굶어서 도둑놈 안 된다는 옛날 말이 있죠. 문재인이 밤참을 사러 나갔다가 편의점에 갔다가 강도를 만났습니다. 가진 돈 다 내놔 하니까 문재인이 그래도 딱 붙이면서 이야기합니다. 나는 이 나라의 대통령이다. 그러니까 그 강도가 말합니다. 그럼 내 돈 돌려줘. 네가 정권 잡고 나서 내가 쫄딱 망해가 강도가 됐으니까 내 돈 돌려달라. 우리나라 경제가 좀 어려우면 이런 유머가 돌겠습니까? 그럼 내 돈 돌려줘. 정수기가 문재인 앞으로 생명보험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보험금을 노리고 문재인을 독살했습니다. 그러자 검사가 신문합니다. 문재인이 독이 든 커피를 마실 때 조금도 양심의 가책을 받지 않았나요? 하니까 조금 불쌍하다고 생각한 적도 있어요. 하니까 검사가 그때가 언제죠? 하고 물어보니까 정수기가 대답합니다. 커피 한 잔 더 달라고 할 때요. 문재인이 차를 타고 가다가 사고가 나서 차가 확 뒤집어졌습니다. 지나가던 농부가 발견하고 잘 묻어줬습니다. 경찰서에서 조사가 나와서 그 농부한테 물어봤습니다. 틀림없이 죽은 것은 확인했습니까? 하니까 그 농부가 대답합니다. 아니, 자기 말로는 아직 안 죽었다고 하던데 문재인이 하는 말을 믿을 수가 있어야죠. 그냥 다 묻어버린 겁니다. 문재인이 정신병원으로 시찰을 나갔습니다. 모든 환자들이 일렬로 쫙 늘어서 있었습니다. 다 이야기합니다. 문재인 대통령 만세! 하니까 그런데 환자 한 사람은 문재인을 딱 쳐다보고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문재인이 병원장한테 물어봤습니다. 저 사람은 왜 나를 환영하지 않소? 하니까 이상하게 오늘은 저 사람 한 사람만 정상입니다.
평소 사소한 일에도 툭하면 울음을 터뜨리는 정수기가 있었습니다. 그날도 울면서 하는 말이, 당신은 이제 더 이상 나를 사랑하지 않는 거죠? 응, 응 하니까 문재인이 정수기를 달랩니다. 아니야, 왜 그런 소리를 하지? 난 변함없이 당신을 사랑한다고 하니까, 거짓말 하지 말아요. 요새는 내가 울면 왜 우는지 이유도 물어보지도 않잖아요. 하니까 문재인이 그럽니다. 그건 그렇지. 하지만 왜 우느냐고 질문을 하고 나면 굉장히 많은 돈이 들어간다는 것을 깨닫게 되거든. 문재인이 차를 타고 가다가 사고가 나서 강물에 퐁당 빠졌습니다. 다들 구출할 생각은 하지 않고 구경만 합니다. 그런데 지나가던 학생이 하나 물속에 퐁 뛰어들어가더니 문재인을 구했습니다. 문재인이 말했습니다. 살려줘서 고맙다. 무슨 소원이든지 들어줄 테니 소원을 말해봐라 하니까, 그래서 학생이 이야기합니다. 내가 죽으면 국립묘지에 묻어주세요 하니까 문재인이 말합니다. 앞길이 창창한 학생의 소원이 왜 하필이면 국립묘지에 묻어달라는 거냐 하니까 학생이 대답합니다. 제가 잘 모르고 사람이 빠지니까 그냥 우연히 건지긴 했는데요. 제가 문재인을 살린 것을 사람들이 알면 저는 틀림없이 맞아 죽을 겁니다. 제가 죽으면 꼭 국립묘지에 묻어주십시오. 한 비행기 안에 다섯 명이 타고 빡 하고 있었습니다. 그 안에는 문재인, 그리고 문재인을 향해서라면 이빨을 막 놀리는 조개, 그 다음 늙은 신부 조종사 한 명과 어린 보이스카우트 대원이 있습니다. 이 조개가 누구를 이야기하는지 알죠? 그런데 이 비행기가 털컥 고장이 났습니다. 추락하게 생겼습니다. 그런데 사람은 다섯 명인데 낙하산은 네 개뿐이었습니다. 누가 죽고 누가 살까요? 조종사가 낙하산 하나를 탁 매더니 낙하산 사용법은 이렇습니다. 제가 시범을 보이겠습니다. 하고는 낙하산을 하나 들고는 홀랑 뛰내려 버렸습니다. 낙하산 이제 세 개 남았습니다. 그러자 저 개가 이야기합니다. 대통령님, 저는 장관이 끝나면 서울대 교수로 돌아가야 합니다. 기다리는 내 제자를 위해서 저도 이만하고는 저 개가 낙하산 하나 올려매고 뛰내려 버립니다. 두 개 남았습니다. 저 개가 그렇게 뛰내리니까 문재인이 당황해가지고 저 개 저놈의 새끼가 하고는 급하게 배낭 하나를 확 들고 자기도 하나 짊어지고 뛰내려 버렸습니다. 그러자 늙은 신부가 어린 보이스카우트 대원한테 말합니다. 애야, 나는 살 만큼 살았으니까 하나 남은 낙하산 이거는 네가 들고 뛰내리라 하니까, 그러자 그 어린 보이스카우트 아이가 이야기합니다. 아니요, 아까 그 문재인 아저씨가 갑자기 제 배낭을 들고 홀랑 뛰내리던데요. 그래서 남은 낙하산은 두 개예요. 문재인이 가족을 데리고 동물원에 놀러 갔습니다. 그리고 돌아와서 아들한테 물었습니다. 네가 좋아하는 동물은 뭐지? 하니까 오랑우탄이요 그럽니다. 똑같은 질문을 딸에게 합니다. 넌 좋아하는 동물이 뭐지? 하니까 저는 여우요 하고 이야기합니다. 끝으로 정수기한테 물어봅니다.
당신이 좋아하는 동물은 뭐예요? 하니까 정수기가 군침을 막 흘리면서 이야기합니다. 밍크도 좋고 흰 여우도 좋고 악어도 좋고. 문재인이 결혼 전부터 계속 정수기한테 꽉 쥐어 사는 것을 보고 친구가 한심하다는 듯이 물었습니다. 나는 자네를 보면 아주 답답해 죽겠네 하니까 왜 또 그러나? 그러니까 생각을 해보게 솔직히 자네 집에서 가장이 누군가 하니까 문재인이 망설임 없이 대답합니다. 글쎄 전에는 정수기가 가장이었는데 아들, 딸이 자라고 나서는 위원회 방식으로 운영되고 있다네. 문재인이 위원회 좋아하잖아요. 문재인과 정수기가 둘이서 부부싸움을 아주 과격하게 합니다. 하다가 화가 나니까 문재인이 정수기를 창문 밖으로 확 집어 던져버렸습니다. 다행히 정수기가 약간 끓켜서 큰 상처가 없어서 막 경찰로 뛰어가서 이야기합니다. 문재인이가 저를 창밖으로 던져버렸어요. 그러니까 결국 문재인이 소환되고 경찰이 묻습니다. 아니 당신이 정수기를 창밖으로 던져버렸습니까? 하니까 문재인이가 네. 너무도 당당한 대답에 격분한 경찰이 말합니다. 아니 뭐라고요? 그러다가 지나가던 사람들이 맞아서 다칠 수도 있다는 생각은 안 해봤다는 이야기입니까? 이혼을 하러 온 문재인 정수기 부부한테 판사가 근엄한 목소리로 물어봅니다. 피고, 당신은 지금 정수기 잔소리이기 때문에 이혼을 하겠다는 겁니까? 하니까 네. 그럼 정수기 씨, 이 사건의 바른 판단을 위해서 평소에 하던 잔소리를 하나도 빼지 말고 해보시오 하니까, 그러자 문재인이가 깜짝 놀라서 판사한테 말합니다. 재판장님, 진짜로 다섯 시간이나 되는 이야기를 다 들을 수 있다는 말입니까? 어느 날 아침 식탁 앞에서 신문을 보던 문재인이 자기가 정권에 투자한 결과가 좋지 않다면서 우는 소리를 했습니다. 정수기는 정수기대로 요즘 새로 시작한 다이어트가 뜻대로 안 된다면서 불만을 털어놨습니다. 정수기는 과거에도 여러 번 다이어트를 시도했지만 제대로 된 적이 없었습니다. 문재인이 투덜거리면서 정권 시세란을 보다가 정수기를 한번 힐끗 쳐다봤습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내가 투자한 것 치고 두 배로 불어난 것은 당신밖에 없구려. 문재인이 말합니다. 나는 신용카드를 도둑맞은 지 몇 달이 지났다네. 그러자 친구가 말합니다. 세상에 자네 분실신고는 했겠지 하니까, 아니 안 했어. 도둑놈이 정수기보다 훨씬 돈을 덜 쓰고 있는데 왜 신고해? 몹시 추운 어느 겨울날이었습니다. 정수기의 성화에 못 이겨서 십 년 만에 극장에 갔습니다. 모처럼 영화 구경을 하게 된 정수기가 한껏 분위기에 싹 젖어들고 있는데 옆에 앉은 문재인이 옆구리를 콕 찔렀습니다. 문재인이 말합니다. 여보 잘 보여? 하니까 네 잘 보여요 하니까 문재인이 그쪽엔 찬바람이 들어오지 않나? 하니까 정수기가 아니요 그럽니다. 문재인이 의자에 스프링도 안 티나고 하니까 정수기가 네 하니까 문재인이가 아 그럼 자리 바꿔.
문재인이 차를 타고 가다가 사고가 나서 강물에 빠졌습니다. 수행원도 그렇지만 지나가던 행인들도 아무도 구할 생각을 하지 않고 구경만 하고 있었습니다. 한 사람이 물었습니다. 사람이 물에 빠져 죽게 됐는데 왜 구경만 합니까? 하니까 사람들이 한꺼번에 대답을 합니다. 대신 오천만이 살기 때문이다. 대국민 서비스. 문재인과 이회창이 헬기를 타고 순시에 나섰습니다. 문재인이 말합니다. 천원짜리 한 장 떨어뜨리면 준 사람이 되게 좋아할 거야 하니까 이회창이 말합니다. 만원짜리나 오만원짜리 떨어뜨리면 더 좋아할 겁니다 이랍니다. 옆에서 듣고 있던 조종사가 이야기합니다. 두 사람이 뛰내리면 오천만 원이 다 좋아할 겁니다. 이렇게. 어떤 사람이 광화문 이순신 동상 앞에서 외칩니다. 문재인은 치매다! 문재인은 거짓말쟁이다! 경찰들이 달려가서 잡아갑니다. 그래서 십 년형을 선고합니다. 그리고 감옥에 쳐넣어버렸습니다. 그의 제목이 뭘까요? 국가기밀 누설죄. 시민이 물어봅니다. 저기 교보문고를 찾아가는데 어떻게 갑니까? 하니까 문재인이가 아, 세종로를 찾아가시면 됩니다. 그럽니다. 시민이 그래요? 그러면 세종로는 어떻게 찾아갑니까? 하니까 문재인이 이야기합니다. 그건 교보문고를 찾아가면 됩니다. 개. 전두환, 김대중, 문재인에게는 풍산개가 한 마리씩 있었는데 도둑이 와도 도무지 짖지를 않았습니다. 개한테 물어보니까 각각 이렇게 대답합니다. 전두환이 개한테 물어보니까 우리 주인 재산이 달랑 이십팔만 원인데 짖으면 뭐나? 짖을 게 뭐 있나? 하니까 김대중 개가, 그러자 김대중 개가 이야기합니다. 우리 주인은 왕 도둑놈인데 어떻게 짖나? 하니까 문재인 개가 이야기합니다. 그러자 문재인의 개가 이야기합니다. 우리 주인뿐만 아니라 조, 개, 이회창 이런 사람들이 시도 때도 없이 짖어 샀는데 나까지 짖으란 말인가? 전기줄에 나란히 앉아있는 문재인 정수기 참새 부부를 발견하고 포수가 총을 뻥 쐈습니다. 총알에 맞은 문재인 참새가 땅으로 팍 떨어지면서 이야기합니다. 여보, 내가 죽더라도 다른 데로 시집가면 안 돼 하니까 정수기 참새가 포수한테 이야기를 딱 합니다. 포수 아저씨 한 방 더 쏘세요. 저놈이 아직도 헛소리를 해요. 문재인과 정수기가 산길을 가다가 커다란 늑대를 한 마리 만났습니다. 그래서 정수기가 갑자기 등산화를 확 벗어 던지더니 운동화로 딱 갈아 신습니다. 문재인이가 이야기합니다. 여보, 뭐하고 있는 거야? 운동화로 갈아 신어봤자 늑대보다 더 빨리 달릴 수는 없어 하니까 정수기가 이야기합니다. 나도 알아. 그런데 늑대는 한 마리잖아. 그러니까 당신보다만 더 빨리 달리면 돼.
정수기와 문재인이 가파른 경사길을 오르고 있었습니다. 정수기가 힘이 들어서 애교 섞인 목소리로 문재인한테 얘기합니다. 여보, 나 좀 업어줘 하니까 문재인도 무지 힘들었지만 남자 체면에 할 수 없이 업었습니다. 그러자 정수기가 묻습니다. 무거워? 하니까 그러자 문재인이 말합니다. 당연히 무겁지. 얼굴 철판이지. 머리 돌대가리지. 간은 부었지. 안 무거울 수가 있나? 하다가 정수기를 내려놓고 둘이 또 같이 걸어갑니다. 이번에는 지친 문재인이가 나도 좀 업어줘 그럽니다. 기가 막힌 정수기가 그래도 할 수 없이 문재인을 업습니다. 이때 문재인이가 말합니다. 그래도 생각보다는 가볍지 하니까 정수기가 그럼 가볍지. 머리 비었지. 허파에 바람 들어갔지. 양심 없지. 싸가지 없지. 너무 가볍지. 재밌으십니까? 재미있으셨습니까? 옛날에 노무현 시리즈가 참 많이 유행했죠. 그것 저는 대부분 기억합니다. 노무현 시리즈가 유행되기 시작하고부터 노무현은 사실상 끝났거든요. 그런데 문재인 시리즈가 이렇게 퍼져나가면 문재인도 끝납니다. 이런 유무에 다른 의미를 부여할 건 없고 단지 그렇다는 이야기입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공유하기는 저에게 엄청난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